여러분, 겜등의 희동.
겜스입니다.
겜스님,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 맵을 보니까 다 부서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맵이 어디 있죠? 이거 뭐야?
희동님 따라와 보세요. 여기요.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라요, 여긴?
여기요, 여기.
뭐야?
뭐야?
뭐가 생겼네요?
놀이구역을 청소하고 있대요.
오, 그럼 여기에서 놀이를 할 건가 봐요. 자, 대포다, 대포.
휴식 시간 2초.
탈 수 있나?
대포 어디요?
탔다! 오!
재밌어요?
네. 오, 여기 미니게임들도 엄청 많아요. 지금 로비만 해도 지금 할 게 엄청 많은데?
오, 진짜요?
로비도? 네, 로비 좀 둘러보세요.
네.
뭐가 많이 있어요.
우와, 여긴 또 뭐야?
여기도 놀이기구다. 하나, 둘, 셋.
저 대포 탈래요. 와, 와, 재밌다.
일로 가면 <gasps> 엄청 높아.
맵 갱신중.
여기 어디예요? 엄청 높은 데 왔어요, 저. 시작되는 것 같아요.
뭐야, 시작됐다.
뭐죠? 이번,
피가 10개인데.
저도 지금 F가 뭐죠?
어?
F, 저 왜 폭탄이죠?
뭐지 이거? 아! 아!
아, 폭탄 피하기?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폭탄 전달하는 건가 봐요.
네, 전달, 전달.
제가 전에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봤던 게 로블록스 버전에 나온 것 같아요.
네. 오.
아닌데? 맵이 부서지고 있는데요?
폭탄 맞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폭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폭탄을 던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코인.
희동님, F를 누르면 날라요.
아! 아! 코인이.
네.
네, 맞네요. 아, 지금 폭탄이 계속 폭탄이 떨어지네요.
네.
하늘에서 그냥. 뭐 술래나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오, 뭐야? 저 갑자기 날아가요.
날라간다.
오, 신기하다.
네, 저도요. 저도요, 갑자기 날라왔어요.
이쪽은 어디지?
뭐지?
다시 올라가야겠다. 어차차차차.
저건 또 뭐지?
겜스님, 저 오늘 검정 색깔 옷 입었어요.
네? 네. 오, 진짜요?
네.
오, 맞네요.
보잉.
희동님, 저 피가 달았어요. 뭐야?
아, 왜 그러세요?
오! 오.
자, 그러면
빨리 도망가야겠어요.
저는 일단 살아 있어요. 겜스님 여기 계시는 건가요?
네.
겜스님 또 피부 색깔이 달라지시네요.
네.
매번 달라지시나요?
네, 저는 매번 달라지는 사람.
<laughs> 옷도 좀 달라지신 것 같고.
네.
또 저가 목표가 되는데요?
진짜요?
네, 자꾸 뭐가 찍혀져요.
저도 저거 목표 됐어요.
네, 저 위에 폭탄이 떨어지나봐요. 그렇다면 이렇게 점프 해주고.
계속 점프, 계속 점프할게.
뭐야, 뭐야, 뭐야.
계속 점프, 계속 점프.
저 맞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살았는데요?
계속 점프, 계속 점프. 살았다.
일단 이게 뭐, 또 폭탄을 계속 피해봅시다.
계속 점프, 계속 점프. 이거 뭐지? 아, 폭탄이다! 폭탄이다! 폭탄이다!
이 피가 깎이는구나.
네.
맞다. 피가 있었구나.
저 피가 70이에요, 지금.
피가 지금, 진짜요?
아!
저는 80인데. 또 저거 표시이 됐어. 도망가.
<gasps> 저기 뭐예요?
점프 랄랄라.
용암? 저쪽 용암이 됐어요. 저쪽 다리.
와, 저 날아가요.
폭탄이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다이너마이트도 있고, 다이너마이트.
오!
오, 밑에 용암.
다이너마이트.
밑에 용암 있어요.
맞네요.
이거 먹으면 살 수 있을란가? 오케이, 저 용암 면역 떴어요. 아, 시간 없으면 밑에서부터 용암이 차오르나봐요.
날아간다.
올라가세요, 최대한.
와, 안 돼. 살고 싶어.
계속 용암이 되고 있어요. 올라가세요. 저는 용암 면역이 풀렸어요. 헉! 풀려버렸다니.
오.
어떡해. 정말 이거 폭탄 아닌가?
저 떨어질게요.
저 바로 앞에 폭탄이 있는데 가도 되는 거 맞나?
아.
살았다!
저 죽었어요.
아, 진짜요?
아니네요. 살았네요.
오, 뭘 받았어요.
와, 135렙.
상점에 불이던데?
오케이, 슈퍼 점프. 이거 점점, 제 생각에는 점점 올라가는 것 같아요.
스킬도 올릴 수 있네요. 아, 크레딧 부족하다고 뭐 있나봐요. 팩도 있고.
와. 저는 여기서 조금 놀래요. 로비에서 조금 놀겠습니다.
지금 휴식 시간인가봐요.
네, 로비.
로비가 근데 더 재밌는데요?
네, 로비에서 좀.
<laughs> 자, 대포 타고 가자. 뽕!
희동님 오세요. 희동님 안녕하세요.
딱딱딱딱. 안녕하세요.
뭐 할래요, 여기서?
저는 이제 이쪽 한번 보게요.
네, 오, 여기도 대포가 있다.
오, 여기 재밌어. 오호.
대포 발사!
이런, 다시 맞다니.
아야, 아야.
자, 여기 또 무슨 맵이야? 서른 맵이야.
희동님 저 쓰러져 있어요.
시작.
뭐야.
3, 2, 1, 시작.
점프, F. 아, 점프하고 나서 F를 하면 거의 더블 점프처럼 할 수 있네요.
F, F, F. 어우, 저 바로 앞에. 오, 핵폭탄.
핵폭탄?
저한테도 왔어요. 아, 유도미사일 따라와요.
안 돼, 안 돼. 네, 맞아요.
2단계인 것 같아요. 이게 점점 좀 강도가 세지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아파요. 저 갇혔어요. 저 표적인데 갇혔어요.
아, 진짜요?
네, 저 어떡해요.
저도 표적 됐는데? 살았나?
저 표적에서 살아났어요.
여기 정말 좋아. 정말 좋아 하자마자 부서졌어.
수류탄, 용암 수류탄.
아, 저 지금
난리다. 여기
독에 걸렸어요.
독이요? 안 돼요, 이거는.
네, 독에 걸리면 피가 까이는 건 아니고, 피가 깎이는 건 아니고, 이제 뭐, 능력을 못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아, 이쪽 올라가려면 능력 써야 돼.
저 피,
슈퍼 점프! 오케이.
네, 희동님, 저 피 45예요.
왜요? 아, 진짜요?
네, 살려주세요.
잠시만요. 저희 구해드리러 갈게요. 어디 계세요?
저 위에요.
저 또 맞았어. 아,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오, 무조건 움직여야 돼요.
네.
가만히 있으면 바로 그냥 표적이 됩니다. 이 네모난 큐브는 또 뭐야? 아, 밑에 또 용암됐어 벌써?
저 올라와 있어요.
아! 계속 따라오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제가 표적이 좀 잘 되나봐요. 빨리 도망가야겠다. 와.
저는 아직 표적된 적 한 번만 있고.
15. 저 피가 15.
표적! 표적!
깨부스님, 저 피가 15라서 못 도와줘요.
네. 저,
아. 자, 뭐 크레딧 200 받았고.
용암 계속 차올라요.
이건 뭐지? 여기 스킬을, 아, 폭탄을 설치를 할 수 있네요, 저희가.
네. 아.
슈퍼 점프랑 폭탄이 있는데 저 폭탄 한번 써볼게요.
네.
그래, 뭔가 좀 다르다 했다. 폭탄을 설치를 할 수 있네요.
자, 뭐 이런 거 있고 상점에서 스킨을 살 수 있어요.
희동님 저 죽었어요.
상점에서 스킨을 살 수 있어요. 공격, 폭탄, 폭탄을 좀 더 만들 수 있고 이동도 좀 크게 할 수 있고 방어도 있고.
희동님 저 2레벨 됐어요.
혜택?
2레벨.
진짜요?
네.
헉, 혜택 한 장 판매 오로라 날개. <gasps> 엄청 비싸 근데.
아, 희동님.
네.
어떻게 되는지 알았어요. 여기에 탄두로 생성 이런 이게 있거든요.
네.
이거 돈을 10원씩 주면 그거 지금 안에 있는 사람들 폭탄이 다 떨어져요. 더. 그래서 관전자들이 지금 폭탄 계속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여기서 폭탄이 떨어질 수 있어요?
네.
여기.
끝났다.
헉! <gasps> 이거 엄청 좋은 건데. 아, 좋은 거니까 이렇게 비싸다. 2단 점프도 있어요.
오, 진짜요?
네.
2단 점프는 꼭 사야죠.
네, 비쌉니다.
얼마예요, 돈? 상점이 있나요?
70. 그게 보석으로 70이에요.
상점에 스케일이 있나요?
네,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
아닌데? 어디 있는 거지? 부스트인가? 부스트도 아닌데.
잠시만요. 혜택이라 돼 있네요.
혜택이요?
네.
아, 찾았어요.
저는
네.
속도 올리는 거 하나 사고,
네.
그리고 스킬을, 공격 스킬 업그레이드.
네. 저는
과연 무슨 스킬? 불타는 운석.
어?
저 불타는 운석 얻었어요.
<gasps> 저한테 쓰지 마세요, 희동님.
한번 써볼까요?
희동님 쓰지 마세요.
썼어요. 쓰면 바로 일로 오는구나.
희동님!
운석이 가나요, 그럼? 오, 운석 간다.
오, 뭐야?
뻥.
떨어진다.
와, 제 운석 맞으면 모든 게 다 불타요.
네.
운석 또 써야지.
아, 그래서, 사람들끼리 싸우는데.
네, 그냥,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마지막 한 명.
저기, 유도 로켓도, 누가 쏘는 것 같아요.
네.
사람들한테. 여기 얼음 로켓 누가 쏘. 헉, 바로 앞에 폭탄, 안 돼!
랄랄랄라. 오케이. 저는 살아있어요, 아직.
아, 저 바로 죽을 뻔했어요. 관전자도 쏠 수 있다고요? 한번 쏴볼까요?
네. 그거 10원씩 골드 주면.
10원 골드 주면 할 수 있어요?
네, 네.
어디서요?
그거 처음에 태어나면 그거 폭탄 뭐 할 수 있는 거 있던데요?
그런 게 떠요, 그냥?
네. 아, 제가 한번 볼게요.
저는 왜 안 떠요?
저 표적됐는데?
관전 누르면 되나?
아니요, 그거, 네, 왼쪽, 왼쪽.
왼쪽?
가보세요.
메뉴?
네, 아니, 그거 말고, 그 앞으로 가보세요.
아, 봉제 인형?
앞으로 가보세요.
이건 뭐예요? R은 뭐예요?
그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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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R 누르니까 네?
바로 앞에.
아, 이거요?
네, 그거 10원씩 폭탄 떨어져요, 그때. 오, 누가 죽었다.
저 10원 주고 들어왔어요.
그래요?
아, 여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유도탄으로 겜스님 포착 완료.
폭탄 돼요. 희동님 안 돼요. 오, 희동님 온다. 희동님 온다. 희동님, 희동님 온다.
겜스님, 겜스님.
희동님 온다. 희동님 온다.
아, 점점 느려지나?
오케이, 됐다. 희동님 피해 가고 있다.
아, 네, 터진다.
오케이, 희동님 피해 갔다.
빵!
오!
안 맞으셨나요?
저 맞았어요.
이거 좀 재밌네.
저 85예요, 피. 희동님한테 맞아서 85예요.
그냥 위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뭔가 좀 재밌어요. 전 다른 놀이방 좀 보고 있을게요.
네.
구경하면서.
다이너마이트. 여긴 어디야?
희동이 지금 생존자 저밖에 없어요. 거의.
아, 진짜요?
네. 코인.
뱅글. 뻥.
여기서 일로 가서 일로.
오, 위로 올라왔어.
폭탄 자꾸 저 따라와요.
빵빵. 방 하나.
됐다.
깜수님, 이 밟으니까 소리가 나요.
네? 그래요?
네, 피아노 있어요. 피아노. 밟으면 소리 나요. 피아노. 여긴 어디야? 여기 나무를 키우는 곳인가봐요.
누가 온다. 폭탄이 와요. 일로 점프.
진짜요?
네.
끝났네요.
오케이, 승리. 오, 우와. 저 187원 얻었어요.
왜요? 진짜요?
네.
이건 뭐죠? 뭐 아니고. 점프하요. 아, 여기 맵 투표도 할 수 있구나.
희동님.
여기서 맵 투표하세요.
네, 희동님.
네? 네.
아까 메뉴 보셨죠? 메뉴.
네.
메뉴에서 봤는데, 메뉴에서 그거.
네. 도전.
스킬에 스킬.
도전. 1일 도전하면 또 이거 주고.
네. 스킬이야, 스킬.
네네.
들어가서 폭탄 같은 거 다 그거 있던데요? 그거 보셨나요?
네, 제가 알려주셨잖아요.
아, 그래요?
알려드렸잖아요. 그 원래 슈퍼 점프인데 제가 폭탄을 바꿀 수 있다 했잖아요.
저는 네.
님도, 겜수님도 폭탄 한번 구매해보요.
네.
구매하면 랜덤으로 돼서 엄청 좋은 거 걸릴 수도 있어요. 저 운석 걸렸잖아요.
오.
운석이다.
폭탄이다.
바로 운석 써야지. 운석, 운석.
폭탄 됐다.
오케이. 저 메뉴에 저기 부쉈어요. 운석으로 안 부서질 거야. 뻥.
폭탄이다.
애들 왜 이렇게 잘 쏴? 나 숨어야겠다.
그냥 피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 아무도 모르겠지?
피하는 게.
그래요? 저는 숨어 있어. 진짜 피해야겠다. <laughs> 바로 피해야겠어요.
우와, 폭탄 난리다.
아이고, 폭탄 왜 이렇게 많아?
폭탄 잔치예요, 잔치. 폭탄.
여기저기 다 폭탄이야.
우와, 뭐 전기 폭탄 같은 것도 있는데요? 우와.
아야, 야, 누가 저 포적으로 잡았어요.
우와, 저도요.
용암 기둥!
용암궤도? 이거는 그냥 이벤트 웹에서 그런 것 같은데.
네, 이거는 좀 애들 수를 줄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gasps> 저건 뭐야, 저 레이저. 저기 서있는 레이저 보세요.
뭐예요, 저건?
<laughs> 저기도 있어. 어? 뭐야, 용암이 맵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gasps>
근처에도 계속 생기고 있어요.
뭐야?
안되겠다. 저도 운석 사야죠.
안 되겠다.
네.
일단님, 안녕하세요.
도망가!
일단님, 일로 오세요. 펴!
여기 좀 안전한데?
그렇게 믿으시겠습니까?
돈이야, 이거.
뭐야?
나이스!
희동님, 일로 오세요.
여기서?
희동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희동님, 도망가세요.
네.
겜스님, 뭐 하시는 거죠?
네. <laughs> 예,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아, 날라다. 아야.
아, 저희 문석 떨어질 텐데? 제가 설치해놔서.
요, 저는 날라가서 괜찮아졌어요, 저는.
문석? 어딘, 문석 없네?
다행이다.
여기 있으면 괜찮겠다. 여기 있어야지.
희동님 찾아가야지.
아직 괜찮아.
희동님 표적됐어요, 저.
오, 도망가, 도망가. <gasps> 저 엄청 큰 폭탄 또 뭐야? 터치면 얼마나 아플까? 여기도 있다. 아, 에.
희동님, 저 P10이에요, P10이에요.
아세요?
살려주세요.
오, 저도 한번.
으아! 오, 오, 오.
스킬 말고 상향 스케일.
아, 저 죽었어요.
스킬 가격이 올라요. 이거 한번 사면.
희동님, 저 폭탄으로 들어가 볼래요.
아, 그래요?
5, 4, 3, 2, 1. 됐다.
폭탄을 들어가 보세요.
와, 간다. 짜란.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아, 끝났네요.
뭐야, 끝났네요. 그럼 돈만 나갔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들어가지지 않았어요.
아. 여기서 투표하세요.
네, 아, 폭발해서 할까요?
폭발의 섬. 네.
네, 그럼 폭발해서.
여기서 맵을 미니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어디서,
여기 이쪽 유리창으로.
네, 희동님, 어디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뭘요?
팩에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상점에 들어가면 스킬에 공격을 올리세요.
네, 네.
레벨업.
아, 올렸어요.
네, 그럼 이제 하면 될 거예요.
오! <gasps> 제발! 오!
좋은 거 뭐 나왔습니까?
트러스?
네, 뭘요?
트러스라는 걸 얻었어요.
트러스가 뭐죠? 한번 써보면 알 거예요.
모르겠어요. 사다리 같은 거 보이는데요?
오, 진짜요? 그럼 사다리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해볼까요? 3, 2, 1, 시작!
네, 해보세요. 아, 2, 1, 지금 시작.
2, 1, 써볼게요.
네, 써보세요.
오!
오!
사다리!
올라갈 수가 있구나.
아, 저기 올라갑시다, 여기.
F입니다.
오!
그쪽에 운석이 떨어질 겁니다.
오! 해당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뻥! 에헤헤. 어! 여기도 많이 위험해요. 겜스님, 같이 잡시다.
네.
그 사다리를 설치해주세요.
네. 와, 누가 핵폭탄 쐈어요.
오, 여긴 뭐야? 바로 용암지역이야. 오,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4명에서 지금 이렇게 많은 폭탄을 쓰고 있어요.
네. 네.
4명인데, 저도 운석입니다.
희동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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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시다.
네. 사실, 그쪽 그 운석이에요, 운석이에요.
희동님. 희동님, 올라갑시다.
도망가세요. 그쪽에 운석이라니까요.
네? 와, 뭐야, 이거.
운석이에요.
오, 오, 오.
뻥.
희동님, 여기 올라갑시다.
사다리는 괜찮네.
예.
오케이.
저 이러고 있읍시다.
네.
근데 이거 안 없어지면 끝까지 올라갈 수 있나? 아, 없어졌다.
없어지는구나. 이게 시간, 근데 시간이 막 그렇게, 이건 뭐죠?
다시.
오케이. 저 보호막 생겼어요.
와. 저 머리 위로 올라가세요.
저 누가 표적했는데요.
네? 표적이요?
네. 우리 둘 같이 되는 거니까요.
아! 아야!
없어졌어.
피 20 깎였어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1분 남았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여기 있을게요.
아, 진짜요? 전 여기 있을게요.
희동님.
네?
오! 이거 사다리 설치하잖아요? 그럼 잠시 동안 그게 높아져요, 점프가.
네. 아, 애들이 제 있는 위치를 안 해요, 근데?
네.
어떻게 이걸 따라가서 하지?
새로.
겜스님, 그 R 눌러보세요, R.
네?
그럼 정말 좋아요.
아닌 것 같은데요. 저 왜 봉제 인형을 됐죠?
<laughs> 저도 R 누를게요.
희동님. 사다리 위에서 높은 데서 점프하면서 R.
R이 왜 좋은지 아세요?
왜요?
죽은 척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애들이 폭탄을 설치를 안 해요. 아, 깨꼬닥.
깨꾸다.
저는 깨꼬닥 했어요.
희동이 어디에요?
저 지금 <laughs> 깨꼬닥 했어요.
희동이 살았다.
오, 깨꼬닥 하고 있었는데 여기 뭐야? 폭탄. 으아. 네.
희동님, 10초 남았어요.
다시 깨꼬닥 해야지. 깨꼬닥.
조금만 버티세요, 희동님.
5, 4, 3, 2, 1.
1.
깨꼬닥.
깨꾸닥.
승리.
이겼습니다. 승리. 희동님.
예, 예.
이거 너무 궁금한데요?
뭐가요?
상점에서, 메뉴에서 이거 또 사고 싶은데요?
네. 오!
이렇게.
저 레벨업 했어요. 불타는 운석에서.
그래요?
운석이 레벨업 되는구나. 네.
저는 그냥 슈퍼 점프가 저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는 아직 못 얻네요.
얼마 있어야 되죠?
저 폭탄 한번 써볼래요.
500.
폭탄은 어떤지.
500이 있어야 돼요, 500.
저 speedrunner가 있었는데 안 신었네요.
스피드런은 또 뭐예요, 희동님?
저 보석 주고 샀어요.
헉, 보석 주고 살 수 있어요?
네, 이거 있으면 아마 시프트로 갈 수 있을걸요?
희동님 보석 몇 개 있는데요? 보석 몇 개 있는데요?
이거요? 이거는 보석 한 6개가 있으면 살 수 있어요.
네. 저 17개인데요?
스피드러너. 그러면 그거 한번 보고 능력 사보세요.
사와야죠. 네.
스피드러너. 어떻게 쓰는 거죠? 아, 그냥 스피드 빨라졌어요, 좀.
희동님.
네.
저 빌딩 위에 있어요, 지금. 빌딩 위에.
아, 이렇게 그냥 바로 설치가 되는구나.
전 빌딩 위에 있어요, 빌딩.
뻥.
누가, 포세이돈 전기!
여기도 빌딩 있나요?
오! 네, 여기 빌딩 있어요.
제가 지금 제일 높은 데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희동님.
저쪽이 더 높네.
네, 여기, 저 여기 있어요.
사다리?
네?
님 뭐예요?
저 그냥 점프하는 거요.
사다리예요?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요, 빌딩 위에?
저요? 이거 더블 점프요.
아, 더블 점프 있어요.
네.
해보세요.
미링?
그거 어떻게 있는 거예요?
그거 그냥 기본으로 주는 거예요.
아, 그냥 그 슈퍼 점프요?
네네, 슈퍼 점프.
저는 더블 점프 그거 사는 줄 알았어요.
에이, 이거 근데 그래도 <laughs> 왜 갇히셨어요? 희동님, 희동님, 희동님!
뭐야 이거? 뻥! 오케이. 됐다.
오.
이쪽에 그러면 제가
여기에 이렇게 올라와서 저는 올라왔어요.
저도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아, 이렇게 가면 더 쉽구나. 오, 바로 앞에!
오, 와, 오, 난리다.
뻥!
전 이쪽에 벽을 좀 세웁시다.
오요, 희동님.
도망가.
오.
폭탄 설치를 했는데 어디에 있지?
아,
여기 숨어 있어야지.
희동님 찾아가야지.
여기 아무도.
UFO?
UFO? 잠시만, 저 깨꼬닥 해야겠네요. 안돼, UFO라니.
저도 깨꼬닥.
깨꼬닥. 오케이, 이제 UFO가 못 보겠죠? 깨꼬닥 했으니.
희동님 여기 계시네요. <laughs> 깨꼬닥.
깨꼬닥.
<laughs> 깨꼬닥.
같이 깨꼬닥 하고 있읍시다. 죽은 척 하고 있읍시다.
희동님 움직이면 어떡해요?
아, 저 이름 움직이시나요?
네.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저, 네.
님도 한번 해보세요. 1인칭으로 하면 움직여줘요.
네네. 와.
안 움직이시는데요? 저만 움직이는 건가? 1인칭으로 하면 움직여요, 저는.
희동님.
네? 저 위에 뭐 파란색 뭐지?
이거 뭐야?
오, 바로 앞에! 안 돼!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깜짝이야, 어떻게 됐었어요?
희동님, 저 봉제 인형 됐어요.
아, 진짜요?
<laughs> 진짜 봉제 인형 됐어요.
그럼 아직 살아있는 거죠? 아니, 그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오!
깨꼬닥.
와! 희동님, 저 P50이에요. 살려주세요.
깨꼬닥.
이거 타고 가야겠다.
자, 여기서 깨꼬닥 하고 있을게요. 오, 위에 지금 뭐야? 유도미사일이에요. 이건 깨꼬닥 하면 안 돼요. 지금 유도미사일 날라오고 있어요.
간다. 아.
밑에 그리고 다 용암이에요. <gasps> 진짜 엄청 최악의 상황이다.
죄송해요. 저 봉제 인형에서 안 올라와서요.
그건 또 무슨 소리죠?
아, 살았다.
오케이. 그럼 이제 골드가 또 좀 있으니까. 네?
희동님, 저 그거 사볼게요.
뭘요?
어디 있었어요?
아, 그 상점에 혜택이 있어요.
네. 혜택이요?
네, 공격 저 삽니다.
있네요.
과연 어! <gasps>
희동님, 뭐 사면 돼요, 여기서?
네?
여기서 뭐 하면 돼요? 뭐 사면 돼요? 2단 점프 70개네요? 네.
뭐지? 뭐였지?
희동님! 딴 것도 있는데요?
저는 사서 안 보여요, 이게.
아, 희동님, 은신!
저 이거 사야지.
근데 60개네요, 은신이?
겜스님, 제가 지금 폭탄 뽑았는데, 이거 이름이 뭐냐면,
네? 네. 네.
이름에 핵자가 들어가요.
네.
써볼게요. 삐삐삐.
희동님 뭐 하세요?
<laughs> 뭐 주황색 뭐가 생겼네요.
네.
핵자 쓰는 거 하는 거. 오! 뿡! 우와, 진짜 세다.
와, 희동님.
님,
네?
제 거 진짜 센데 단점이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40초 기다려야 돼요.
어우.
<laughs> 한 번 쓰는데 40초 걸려요. 핵인데.
오, 오,
뭐야. 음에, 음에, 음에.
음에, 음에, 음모.
겜스님, 이걸 막판으로 달릴까요?
네.
지금 이제 뭐 이제 더 할 것 없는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여기서 근데 여기서 제가 새로운 기술 배울 수 있으면 마지막 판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아, 네. 새로운 기술 배우면 뭐 그럴 수 있죠.
네.
그 공격팀 거 뽑지 말고 이번에 좀 다른 거 한번 뽑아보세요.
네.
겜스님이 막판이니까.
네.
다른 건 또 뭐 있을지. 이동 같은 거 있죠?
네.
그것도 레벨업 하면 뭐 신발 같은 거 주나? 그런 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럼 그거 되면 사볼게요.
네. 네.
아, 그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400개인데 저 지금 362개거든요.
네.
이제 살아나온대요.
오.
오, 저 표적 됐어요.
아, 진짜요?
네.
잠시만.
희동님 왜 그러세요?
저 방금 잠깐 나가져가지고.
희동님.
네.
희동님 저 스킬.
저기서 깨꼬닥 할게요.
희동님. 오, 저 독가스. 저거 보라색깔 이제 독가스인데요? 독가스. 들어가니까 피 5가 달았어요.
저도 5 달았었어요. 독가스 저거 위험해요, 저거.
오.
여기 정말 안전하구만. 깨꼬닥. 저 핵이 충전됐습니다.
희동님 안 돼요.
이쪽에 있어야지. 삐삐.
희동님 어딘지 다 보여요 지금.
핵을 설치했습니다.
어디서 쏘는지 다 보여요 지금.
핵을 설치했습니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안녕하세요 희동님.
뻥.
와.
아! 용암 밟았어.
희동님 거기서 어떻게 나오시게요?
여기서도 피가 안 나는데요.
희동님 저 독가스 쪽으로.
여기 뭐 이상한 폭탄 나왔어. 이상한 폭탄 나왔어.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야.
겜스님 왜 거기서 누워서 자고 계세요? 거기가 찜질방인가요?
아, 여기서 어떻게 올라와요? 됐다.
그 R 한 번 더 누르면 돼요.
과연
과연 140원.
연승 보너스로
저도 혹시 살 수 있나?
볼게요, 저 메뉴.
네, 한번 보세요.
스킬이 아니죠, 혜택이죠.
아, 스킬이죠.
네, 맞네요. 스킬에 공격, 방어 한번, 아, 공격 한번 써볼게요.
에?
써볼게요. 공격. 저 이동 샀거든요. 아, 이동 사서 그게 나온 거구나, 사다리.
아, 진짜 이동 샀어요?
공격을 안 샀네요.
아, 그렇구나.
네, 공격 살게요.
방어, 아, 공격 샀어요?
네.
방어가 지금 제일 좋네요.
로켓?
그럼 저랑 똑같은 거네요.
아니, 그 로켓이 아니라
그냥 로켓이만 그럼 저거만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유도미사일.
진짜요?
로켓.
자, 시작했습니다.
유도미사일 로켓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한번 써볼게요.
네, 전 여기서 핵을 설치 좀 하고.
오케이, 눌렀어요.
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저희 그거 저번 시리즈에 했던 거, 그거 저번 시리즈에 했던 거 바주카포 있죠?
네. 네. 누가 네, 저 자꾸 따라오네.
죄송해. 저번 시즌에 했던 바주카포 있죠?
저번 시즌에 이걸 했었나요?
아니, 저번 시즌에 그거 그 해적.
아야. 아, 네.
그거의 미사일입니다. 피우.
아, 그 바주카포요?
네, 맞아요. 근데 애는 그 15초예요. 15초.
아, 진짜요?
네.
저 잠시만요.
네.
막판이니까, 막판도 이제 생존을 해야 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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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동님 찾았어요. 희동님, 저희들 이번에 싸워봅시다.
어디 계십니까? 근데 저 피가 60이에요.
희동님은 어디 계십니까? 전 피가 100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어디 계세요? 안 보여요.
희동님은요?
저 보셨다면, 아, 찾았다. 저한테 쓰신 거죠, 방금?
네? 아니요.
방금 저한테 쓰신 거죠?
희동님 뭐예요? 희동님 안녕하세요. 희동님, 발사!
아하하.
퓨!
아, 저 끼었는데?
희동, 안 돼!
핵이다! 뻥뻥뻥뻥. 이제 님 못 놀릴 거예요.
핵 때문에 저 피 35 됐어요.
에에에.
그래도 제가 이길 수 있어요.
한번 이겨보세요.
네.
지금 1분 남았으니까. 저 왜 피가 25 됐죠?
오, 희동님 잡으면 된다, 이제.
이 숨 있어야지.
네, 어디 계시?
에, 저 죽어버렸어요.
네, 저도 죽었어요.
에.
<laughs> 아, 네, 그럼 끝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요? 네, 오, 2레벨 달성 했고.
우와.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에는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그럼 안녕.
안녕.